퀘스트 원예의 길입니다. 권선도 맵에서 퀘스트를 진행하시다 보면 느낌표가 뜬 엔피씨를 보실 수 있습니다. 위치는 화분촌입니다. 푸른 약사에게 말을 걸면 동해를 연구하고 있다고 합니다. 두 가지 씨앗을 설명해주며 어떤 걸 키우겠냐고 물어봅니다. 십팔 학사 욕이 아닙니다. 반도수입니다. 십팔 학사를 고르겠습니다. 뭔가 끌려서 십팔 학사를 재배하기에 파종을 합니다. 씨앗을 땅속에 심는 거죠. 씨앗을 심었으니 이제 물이 필요합니다. 근처 강에 가서 물을 기릅니다. 십팔 학사한테 물을 뿌리고요. 십팔 학사에게 영양분을 주기 위해 비료를 구하러 갑니다. 비료를 구하기 위해 인근 마을 상인에게 갑니다. 빨리 재배하고 싶어 빨리 돌아갑니다. 십팔 학사에게 비료를 뿌립니다. 아! 조용히 기다리며 내일 다시 오세요? 기다려야죠. 아, 이 꽃같이 생긴 게 십팔 학사랍니다. 이름과 전혀 다르게 이쁩니다. 마지막으로 십팔 학사를 수확합니다. 날 비행 탈 것인 전효 조각을 보상으로 줍니다. 네 개를 모아야지 칠 일짜리 짭니다.